안녕하세요 시청자 여러분. 오늘 소개하는 건 엘티엠을 채굴할 수 있는 고성능 피씨 채굴권입니다. 비트모빅의 창시자인 오 작가님이 현재 테스트 중인 LTM 코인을 채굴하고 많이 모아가보고 싶어 하시는 분들이 있습니다. 회관에 가서 회관 채굴도 할 수 있지만 매번 바쁘게 회관을 갈 수는 없고 또 집에서 피씨로 채굴하자니 발열, 전기세, 화재도 걱정해야 됩니다. 무엇보다도 내 피씨가 고장날 수도 있다는 생각 들지 않으셨나요? 또 전문가가 관리해주지 않으니 정상적으로 돌아가는지도 알 수 없고요. 그래서 채굴뚝딱 연구소에서 도와드리겠습니다. 보통 엘티엠을 채굴하려면 높은 성능의 피씨가 있으면 아무래도 좋을 수밖에 없는데요. 라이젠 오천육백 엑스의 LTM 성능은 칠천오백에서 구천 정도 됩니다. thread가 십이밖에 되지 않습니다. 조금 더 낮은 씨피유는 어떨까요? 라이젠 파이브 사천육백오십 지의 성능은 오천에서 칠천 해시 정도밖에 나오지 않습니다. thread가 이것도 열두 개 있습니다. 혹시 운영체제가 리눅스면 더 잘 나올까 싶어서 테스트를 해봤습니다. 해시 레이트가 조금 더 안정적인 것 같습니다. 이번에는 고성능 피씨인 칠구오공 엑스의 성능을 한번 보겠습니다. 구천오백에서 만 정도의 해시를 보여줍니다. 하지만 thread가 삼십이 개입니다. 다른 피씨에 비해서 같은 시간에 해시 레이트 표현이 훨씬 많이 되고 있는데요. 뚝딱이는 아무래도 thread가 많으면 피씨 성능이 좋으니 채굴에 있어서도 좋을 확률이 높기에 채굴할 확률이 높아진다고 이해했습니다. 칠구오공 엑스 가격인데요. 음, 씨피유 가격이 아직도 많이 비쌉니다. 컴퓨터로 구성하려면 중고로 구매해도 대당 팔십에서 백만 원 이상이 소요될 수 있습니다. 거기다가 전기세까지 내야 되고 어려운 세팅까지 하려면 포기해버릴지도 모릅니다. 하지만 뚝딱이가 도와드리겠습니다. 현재 뚝딱이는 칠구오공 엑스 컴퓨터로 엘티엠을 채굴할 수 있는 채굴권을 판매하고 있습니다. 한 대의 가격입니다. 십오 일권으로 판매하고 있고요. 육만 육천 원, 카드 결제, 현금 영수증, 부가세 발행 가능합니다. 삼십 일권은 구만 구천 원입니다. 이렇게 채굴권을 구매하면 십오 일 동안 육만 육천 원, 삼십 일에는 구만 구천 원에 해당 피씨를 사용하여 백 퍼센트 엘티엠만을 채굴하게 해드립니다. 당연히 피씨가 있는 곳에도 채굴권을 구매한 이후에 방문하실 수 있습니다. 전문가가 직접 리눅스로 엘티엠을 채굴해드립니다. 뚝딱연구소에서 확보한 수량이 무한이 아닙니다. 언제든지 수량이 마감되면 종료될 수 있는 점을 꼭 양지해주세요.